안녕하십니까. 백종빈 의원입니다. 오늘은 덕적, 백령, 연평 등에 쌓여있는 해양 쓰레기 처리에 관하여 발언하고자 합니다. 해양 쓰레기 존치는 하천하구 유입 쓰레기와 더불어 대한민국의 골칫덩어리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공유, 공유수면이기 때문에 그간 국가에 의존해, 의존하는 비중이 컸으나 이제는 인천시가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는 시기에도 불구하고 방관하는 태도가 몇 년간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에 해양 쓰레기 관련 시정질의를 한 바 있습니다. 당시 시장님은 덕적도와 연평도에 적치한 쓰레기는 관리청인 옹진군과 협의를 해서 그물 등 쓰레기 배출을 확인하여 자진 정비토록 우선 계고를 하고 그 외에 연고자가 확인되지 않은 쓰레기에 대해서는 약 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조속한 시일 내에 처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예산서에 해양쓰레기 정화사업으로 이천이십 년 본예산 기준 균특 사억 포함 육억 원, 이천이십일 년 본예산 기준 균특 육억 원 포함 구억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장을 가보면 정말 답답한 실정입니다. 자료를 화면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십구 년도에 시정 질의했을 때 시장님께서 삼억을 주시면서 이제 치우라고 했던 건데 그냥 쌓여 있습니다. 아직. 어, 이게 덕적도 북리항인데 그 우리 시장님께서 많은 돈을 주셨는데 어떻게 된 건지 옹진군에서 안 치우고 있는 그대로 하나도 안 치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요건 좀 백령도에 쌓여 있는 건데 이제 산처럼 이렇게 많이 쌓였다고 그래가지고 엄청 어마하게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앞으로 좀 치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다음 화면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연평도, 어, 사진입니다. 진짜 많이 쌓여 있죠. 자, 이거 다 <laughs> 치워야 되지. 어, 관광객들 옹진 뭐, 어, 오시는 분들 해가지고 산, 쓰레기 산 구경시켜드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사실은 이거 말고 그 이 년 전에 그 그물망 그 사업으로 이제 같이 덕적도와 같이 시장님께서 주셨는데 그 그물도 아직도 안 치워주고 있습니다. 아, 요런 거 해가지고 앞으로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인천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해양 환경정화선 시클린호가 집중 수거를 하면 뭐합니까? 해양 쓰레기 전문 처리 용역업체가 과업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료 화면으로 보셔서 알겠지만 저 정도의 어구나 쓰레기들이 쌓일 정도면 상당한 기간 동안 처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업체가 단가 변경 계약을 요구하는지 다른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용역업체의 적기 처리에 대해 조치가 필요합니다. 현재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해양 환경정화선은 팔십오 톤급 인천 시클린호 한 척뿐입니다. 그러나 이 한 척이 작년에 쓰레기를 수거했지만 시와 옹진군의 노력으로 추가 정화선이 드디어 내년에 건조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쯤이면 운행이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 쓰레기 처리 위탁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이러한 노력들이 빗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언급한 내용들은 인천시가 조금만 더 의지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추진될 일이고 결코 난해한 요구가 아니라 생각됩니다. 인천이 편협적인 사고에 얽매이지 말고 선제적으로 치고 나가는 행정을 펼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